일반인이 되고 싶었어요. 공부도 하고요. 나 저주 풀 수 없는 싫은데.
그래요?
난 평범한 사람이 되면 좋겠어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욱정 씨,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송욱정입니다.
네. 아, 네, 그래요. 욱정 씨, 반가워요. 욱정 씨 업무 끝나고 주로 뭐 어떤 거 하는지 알려줄 수 있어요?
운동 다이어트요.
다이어트 하려고 운동하는 거예요?
네.
지금 살 하나도 안 쪘는데? 무슨 운동해요?
또 댄스고요. 화요일은 퍼스잡에서 체조도 하고요. 목요일은 난타래요.
욱정 씨 동생 지난번에 센터장님이 카톡으로 봤어요.
네.
근데 엄청 예쁘던데?
네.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 욱정 씨 여동생 남자친구 있어요?
내 불명이요.
불명이 뭐예요?
알려지지 않음이요.
아, 남자친구가 있는데 알려지지 않았어요?
네.
<laughs> 왜 알려지지 않았어요?
모르니까요.
욱정 씨 좋아하는 이렇게 여자 연예인들 있지 않아요?
맞아요. 이지은.
이지은이 누구예요?
아이유요.
아, 아이유. 그러면은 아이유 같은 여자친구 있으면 좋잖아.
네.
어떤 스타일의 여자친구면 좋을지 우리 한번 알아볼까요? 응?
네.
어때요?
네.
괜찮아요? 욱정 씨 여자친구를 사귄다 그러면 어떤 분하고 사귀고 싶어요?
이거요.
임지연 씨?
네.
아, 그래요? 김연아보다 임지연 씨를 더 좋아하는구나.
네.
아, 그러면 이분은 혹시 누군지 알아요?
네.
이분은 체조하는 손연재라고 해요.
네.
그리고 이분은 개그우먼이에요.
네.
안영미 씨.
네.
이분이나 이분이나 한 사람하고 사귀어야 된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랑 사귀고 싶어요? 아, 손연재 씨.
네.
이분은 누군지 알아요?
영경 김.
이렇게 배구 잘하는 분.
네.
배구 선수. 그 다음에 이분은
정도연.
욱정 씨처럼 키가 되게 커요.
네.
네. 아니, 너무 단호박이에요? 네. 아, 그래요? 알았어요. 그러면 일단 패스할게요. 어떤 분이
이분 누군지 알아요? 이 사람 누군지 알아요?
에스파 같은 거요.
아, 걸그룹이에요?
네.
전 사실 잘 몰라요. 이 사람들 누군지. 가수예요? 가수?
네. 네, 아이돌이래요.
아, 아이돌. 이 사람은요?
그것도요.
이 사람도 아이돌이에요?
네.
그러면 욱정 씨는 어느 분이 더 좋아요?
둘 다요.
아, 둘 다 좋아요?
네.
둘 다는 안 되고 한 사람만 골라야 돼요. 아, 이쪽?
네.
확실하구나, 취향이.
네.
자, 그러면 만약에 임지연 씨랑 김태희 씨랑 두 분 중에 한 분 사귀어야 된다 그러면 어떤 분하고 사귀고 싶어요? 김태희?
네.
아, 그래요? 어? 손예진하고
카리나.
자, 두구두구두구 두 사람 남았어요.
카리나요.
어? 그래요? 이 사람 선택했어요?
네.
제가 봤을 때 약간 지금 욱정 씨가 우리 지금 많은 사람들 봤잖아요.
네.
이 중에 이 사람을 제일 좋다고 선택한 거거든요.
네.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구나.
네.
약간 아이유랑 닮은 것 같기도 하다, 진짜.
네.
이런 그 센터장님 딸이 이렇게 생겼는데?
네.
어? 딸 소개시켜줘야겠는데? 센터장님 딸 알죠? 안채림.
네.
안채림하고 카리나하고 만약에 둘 중에 한 사람이랑 사귀어야 된다 그러면 누구랑 사귈 거예요?
카리나요.
아, 그래요? 네, 알았어요. 네. 형 좋아하는 걸로 카리나를.
예.
그러니까 욱정 씨는 요렇게 생긴 사람 좋아하는구나.
네.
알 것 같아요. 욱정 씨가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지.
네.
사귀는 거 혹시 어떤 건지 말해줄 수 있어요? 사귄다는 게 뭔지.
못 골랐어요. 안 봤어요.
아, 안 사귀어봐서?
그냥 갔어요. 네.
사귀는 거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밥도 먹고 영화도 보고 좋은 데도 놀러 가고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카리나 씨가 만약에 욱정 씨 여자친구면 카리나 씨랑 욱정 씨 좋아하는 햄버거도 먹고 또 욱정 씨랑 같이 한강도 가고 또 욱정 씨랑 같이 영화도 보고.
네. 네.
어때요? 생각하면 어때요?
아니, 좋아요.
좋아요?
네.
좋을 것 같아요?
네. 전 여자친구를 안 사귀어봤는데.
한 번도 안 사귀어봤죠?
네, 재미없었어요. 공부도 못하고 장애인 돼서요.
아, 장애인 돼서 여자친구를 못 사귀었어요?
네, 나 또 평범한 사람 되고 싶을래요. 공부도 하고.
그래요?
나 저주 풀 수 싫은데.
그게 저주 같아요?
네.
그래요. 근데 꼭 그렇진 않아요.
네.
그 테레비나 이런 데서 보면은 장애를 가지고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사귀는 사람도 많이 있고 결혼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네.
우리 교회에, 센터장님 다니는 교회에 거기도 두 사람 다 장애인인데 결혼했어요.
네. 어, 교회요?
응.
결혼해서 둘이 살아요.
와우. 평범한 사람이 되고 싶으면 좋겠어요. 공부도 잘하고.
평범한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네.
공부도 잘하고, 만약에,
네. 어려운데도 할 수 있고요.
어려운 것도 할 수 있고,
네. 다시 태어나.
다시 태어나고 싶어요?
네. 장애인 없이요.
장애인 아니게 태어나고 싶어요?
네. 네. 대학교도 못 가고요. 수능도 못 하고요.
그렇구나.
네.
수능 보고 싶었어요?
네.
그랬어요.
일반인이 되고 싶었어요.
욱정 씨가 장애를 가지고 있지만 다 보통 욱정 씨가 말하는 일반인보다 다 못하는 건 아니에요.
네.
지금 욱정 씨가 하는 일 있잖아. 그거 욱정 씨가 제일 잘하잖아.
네.
얼마나 잘하는데. 결혼이나 여자친구나 이런 거 생각해 본 적은 있어요?
난 평범한 사람이 되면 좋겠어요. 여자 사귀는 거예요. 친구들도요. 놀러 가면요.
안지연은 어때요? 안지연은 센터장님 딸.
네.
안지연 어때요?
네. 좋아요.
안지연 좋아요?
네.
안지연하고 사귈 생각 있어요?
생각있어요.
생각 대답 잘해야 돼요. 이거 방송이라서 이거 못 몰라요.
네. 네.
안지연 알죠? 안지연.
네.
26살.
예.
안지연하고 사귈 생각 있어요?
네.
이거 약속해. 꼭꼭 약속해. 꼭꼭. 사귀는 거다.
네.
오늘부터 1일이다.
네.
안지연이랑 사귀는 거야?
네. 예. 맨날 웃으니까요.
지연이가 맨날 웃었어요?
네.
센터장님 기억하기에는 맨날 소리 지르고 좀 성격이 좀 별론데.
그 딸이요.
괜찮겠어요?
이은자 센터장님 딸 좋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와우.
결혼이 뭔지 알아요?
네.
결혼.
결혼은요. 결혼하고 행복하게 살자는 거 그거예요. 결혼이. 여자하고 그 남자 사이요.
결혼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결혼하면 싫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결혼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그러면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일반인이 되고 싶은 거예요. 장애인 없이, 장애 아니고요.
그러면은 지금은 장애인이니까 결혼할 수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장애도 없으면 좋겠어요, 저는. 평범한 인간이 되면 좋겠어요.
평범한 인간이 되면 좋겠어?
네.
근데 욱정 씨 있잖아. 장애인 아니고 평범한 인간 중에 진짜 이상한 사람들 되게 많아.
네.
정말. 그런 사람보다는 센터장님이 보기에 욱정 씨가 훨씬 더 좋은 사람이야.
네.
진짜야, 진짜.
네. 공부도 못하고,
공부 못해도 돼.
네.
지금 욱정 씨가 훨씬 더 훌륭한 거야.
네.
너무 속상해하고 그러지 마.
네.
욱정 씨는 이제 지금 엄마랑 동생이랑 이렇게 살고 있잖아요.
네.
엄마랑 동생이랑 이렇게 살면 지금 31살인데 계속 살면 40살 될 거고 50살 될 거고 60살 될 거고 그렇거든요.
네.
그렇게 사는 거랑 그 다음에 결혼해가지고 카리나처럼 예쁜 여자친구랑 결혼해가지고 따로 살고 그렇게 사는 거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네.
음. 응?
네.
음. 그렇게 살아도 그거는 장애가 있는 사람도 그렇게 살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뭔가 우리가 욱정 씨가 이제 직장 생활 하잖아요.
네.
직장 생활 하거나 아니면 어디 뭐, 오가는 길에 아니면 동네에서 이렇게 욱정 씨가 좋아하는 사람을 보면 그 사람한테 나랑 한번 사귀어 볼래? 그렇게 얘기해도 돼요.
네.
응?
네.
그렇게 얘기해도 돼.
예.
욱정 씨 키도 크지, 잘생겼지, 대기업 다니지, 뭐 하나 꿀릴 게 없어요.
네. 네.
응?
네.
응? 그 여자친구 만날 때는 하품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어? 하품 안 하고 그렇게 하면 좋겠어요.
네. 예.
네. 어떤 여자친구를 만나면 좋겠나 해가지고 맨 마지막에 그 된 사람이 욱정 씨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카리나였거든.
네.
그러면은 카리나가 옆에 있다고 한번 생각해봐.
네.
아니면 그래?
좋아요.
제가 카리나라고 한번 생각해봐요.
네.
센터장님 아니고 카리나야.
네.
그러면 뭐 하고 싶어요?
여행도 가고요. 책도 사고요.
아, 책도 사고 싶어요?
네.
그러면 같이 영화도 보고 그러면 좋겠어요.
네, 영화요.
그 혹시 최근에 본 영화 어떤 거 있어요?
버즈라이트이어하고요. 인디아나 존스요.
아, 인디아나 존스 봤어요?
네.
어땠어요?
좋았어요.
재밌었어요?
네.
액션 영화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게요.
책은? 혹시 좋아하는 책 같은 거 있어요?
아, 골라야 돼요. 자, 헬렌 켈러 같은 거요.
헬렌 켈러?
네.
오늘 어땠어요, 욱정 씨?
좋았어요.
너무 많이 힘들지 않았어요? 센터장님이 이것저것 많이 물어봐가지고 힘들지 않았어?
힘들지 않았어요.
아, 그래요? 고마워요. 처음인데도 되게 잘했어요, 욱정 씨.
네.
잘해줘서 고마워요.
<laughs>
혹시 이제 방송 보시는 분들한테 욱정 씨 할 말 있으면 한번 해봐요.
네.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시청자 여러분, 내 이름은 송욱정입니다.
응. 네.
취미는 댄스, 난타, 체육까지.
잘했어요.
특기는요, 다이어트 운동 그리고 걷는 거요. 자전거도요.
아, 음.
좋아하는 것은 맨날 치토스만 좋아하고요.
아, 진짜.
카레도요.
네.
아, 직업은요, 회사원이요.
아, 그래요. 그치, 회사원이지.
감사합니다.